그거하고 환하고 공략이 똑같나?
네.
돼요? 네, 똑같아요. 그러면 다른 걸로 가고 싶은데.
다른 걸로 가요.
어차피 클리어 기대 안 함.
왜? 할 수도 있지.
클리어 기대 안 함.
근데 이거 언제 한번 한 거 같기도 한데.
옛날에 그 장판 구석에 깔려갖고 우리 구석에서 막 부비부비 했었잖아요. 최초조율.
<laughs> 갇혀서 못
갇혀서 못 나가갖고 우리 막 부들부들 떨고 있고.
<laughs>
어, 무도가밖에 없는 거 아니야?
네, 설마요.
어?
튕기는 거 아니야?
어? 리카스님 무도가 가운데서 쳐봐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어? 궁금하다.
경성무도 가운데서 쳐봐요.
잠깐만.
궁금하다.
나, 나 스포 안 함.
아니 이러면 나 어떻게 딜해?
나 스포 안 함.
경성무도 가운데서 치면 어떻게 될까?
어?
구석에서.
어떻게 쳐?
자멸하는 건가?
제일 구석에서.
보고.
어?
파인애플.
진짜 오랜만이다. 이게 몇 년 만이지? 사 년 만인가?
아.
어 뭐야, 우리 오늘 원류님이 없네.
어 뭐야 징.
원류님.
이런 징 처음 봐.
리바이어선 튀어나오는 거잖아.
리바에서 징 찍는 거 처음 본다.
근데 기억 진짜 일도 안 나, 어떡해?
원래 원래 징, 징도 없잖아요.
맞아, 그냥 생으로 하는데.
가요?
그냥 생으로 했었어요 옛날에.
될 거야 될 거야.
근데 왜 저렇게 아파요?
아니 왜?
왜 이래?
왜 왜?
어?
뭐해?
그랬을
아니 캐슈님 보세요. 거의 뭐 빈사 상태인데 지금.
그러게요.
캐슈님 지금 갔는 가기 직전이.
어, 어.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쫄쫄쫄쫄쫄.
무의식중으로. 어 어.
어, 어, 공황장, 공황장애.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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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딜이 안 돼.
아,
안 돼. 어, 갇혔다, 세연이 갇혔다.
기절 왜 무효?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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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기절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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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장판 망했다.
세연님 갔는데요? 근데?
왜 이렇게 아파?
오오오오.
둘.
여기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아, 공항이야.
아 이거.
아, 나 캐슈님 힐 못해요.
Ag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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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aging 쪽. 나기님 거기 말고.
빨리 와. 스키님 빨리 나와. 거기 들어가지 마, 스키님.
천 원이 계속 없어져.
물거품 저거 캐슈님 거 먼저. 내가
캐슈님.
아 님들아 잠깐 내가 이렇게 정신이 아찔해질 줄은 몰랐는데요. 저기요. 걔 제키님 어디? <laughs>
지금 물거품 터트리는 거 맞았나?
네, 하나씩.
네네네네네.
전부 동시에 하지 말고 하나씩.
캐슈님 쪽부터.
아, 캐슈님 힐 줘야 돼. 아, 수경 사주첩 됐어.
사 번 징 거, 사 번 징 거.
사 번
근데 천무, 천무 좀 써주면 안 돼요?
아, 아 힘들어. 제키님 웃지 마.
제키님 너무 행복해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한 명은
삼 번 징, 삼 번 징.
물거품 물거품
딜하고 있어, 딜하고 있어.
아, 리카스님!
어,
뭐야?
후원님, 후원님, 뭐라, 뭐라, 뭐라. 후원님, 뭐라, 뭐라.
나 이거 어떻게 하라고? 캐슈님.
아니, 일단 물거품, 일단 물거품, 일단 물거품.
멀리, 멀리. 멀리 멀리.
죽었어.
아, 왜 캐슈님, 왜, 왜 캐슈님, 왜?
대신 멀리 가야지.
아니, 두 명이 낙사를 했어.
이거 힐 바로 써봐요.
밀리미
아, 안 되겠네. 시간이 빠졌구나.
떨어지.
속에 있어서.
일단 장벽 먼저.
이거 우리 죽었어요.
밀리미.
어휴, 시원하다.
의미가 있나?
아, 이거 아, 환시바 때 열심히 할걸.
그러니까요.
누가 칙칙거려.
이거 페브리즈 뿌린다.
이거 네, 그 좋아해.
어,
어디가?
나기님 왜, 왜 꼬리를 쳐?
고고고고고.
네,
이번 징, 이번 징, 이번 징, 이번 징.
장벽.
설마.
뭐야, 당신 뭐 쳤어? 왜 본인 반사받고 죽었지? 저 살릴게요.
아, 망했네. 그대로 해볼게요.
꼬리, 꼬리, 꼬리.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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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아 뭐야 누구야?
미안해.
아 잠깐만.
우리 유지.
아, 나 물 떨어진다. 꼬로.
선생님 힐 limit 써줘요.
파이널. 아 까비.
어, 리카스 수영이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음식 안 먹었네.
은검은 마법이잖아요.
아니 그렇긴 한데 플래시.
그건 물딜이라.
물딜이라고 하면 꼬리한테 때려야죠.
아, 나눠가면서 때려야 돼요?
대단하다 정말.
강철 화살 받아요.
그러니까 머리, 머리. <laughs> 강철.
와, 야, 이거 약간 정말 한개 시험하는 후보자 아니야?
아.
이거 이해도 시험.
너가
무도가도 만만치 않을걸요?
하이브리드라서. 어 캐슈님 성령 써서 아픈 거 아니야?
그런가?
어, 캐슈님 성령 써요 설마?
어?
설마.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아픈 거 아니야?
에이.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성령 써갖고 반사대 먹는다고? 에이 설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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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성령 원거리 마, 마딜이잖아요.
에이, 아무리
우리 캐시님 뭘로 보고.
아이 설마. 에이 성령 원거리 마딜인데 설마 꼬리한테 썼다고?
머리가 물딜을 반사하고 꼬리가 마딜을 반사하거든요.
헷갈려.
그러니까요.
근데 캐슈님은 마딜탱이야.
에이, 에이 설마.
아 그러면은 캐슈님이 저 머리 해요. 그러면 되지.
어.
안기도 뭐 있지 않아요? 아닌가? 마법이
전사-
전사예요.
암기도 마법. 암기도 마법.
태연이 전사예요.
닌자도 마법 있고.
그냥 대환장 파티네?
하이브리드.
그거?
다들 퓨어 딜 하셨어야지.
왜 혼정을 하셨어요?
맞아, 맞아,
이게 어쩐지.
아 이게 딱 진짜 딱 신생처럼 해야 되네.
캐슈님, 캐슈님 저승으로 가는 기도했네.
생각해보니까. 신생이 나이트 멘탱 컨셉으로 갑시다. <laughs>
맞아, 신생 때 나이트가 멘팅이었으니까.
자체 난이도 조정.
오, 토끼님!
어디가 어디가?
괜찮아요. 저거는 괜찮아요.
아니었어?
저건 나.
아니요, 아니, 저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저 맞는 거잖아.
저기요.
몸통 박치기 맞는다고.
어디 서 있어야 될까요?
아니 그냥 안전하게 가시라고.
아니 못 봤다고 미안하다고. 십 원징 십 원징 십 원징.
십 원징은 뭐야?
뭐야?
어, 욕, 욕하는 줄.
십 원징 처음 들어.
욕 금지.
어디 어디 어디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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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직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어.
<laughs> 이게 무슨.
네, 놀이공원 온 기분이다.
워터파크 워터파크.
것을 환영합니다.
안 돼.
어.
어디야, 어디야.
Oh my god, oh my god.
오.
한 번 더.
가보자.
여기 어디야?
어, ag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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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ing.
너무 힘들어. <laughs> 내가 내 오보를 쌓았구나. 그랬구나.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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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그래도 위에서 죽었어.
들어가지 마.
빨리 빨리.
들어가면.
저, 저, 저. 유격대한테 이런 거 붙이지 마!
아, 힐리 쓸 걸 그랬나? 아니 근데 확실히 느낀 게 깨슈님이 덜 아파.
<laughs> 그냥
캐슈님 아픈이었던 이거 성령 때문에 그랬어.
그러니까요. 아니 내가 저렇게 왜 저렇게 아프지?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아까부터. 신생에 성령 따위 없었지.
신생에는 그게 성령 따위 없었잖아요.
그니까 그니까.
그냥 일, 이, 할로네 할로네밖에 없었지 뭐.
근데 옛날에는 나이트가 멘탱이어가지고.
세상에.
상상할 수가 없다.
너무 옛날 얘기.
나이트랑 전사밖에 없었잖아요. 어, 그러면 낙인이 그것도 모르겠네. 학자가 신생 때 들어온 거 모르, 모르겠네요.
맞아.
신생 때 들어왔어요?
네.
네, 학자 원래 힐러 백마밖에 없었어요.
원래 없었어요. 맞아.
진짜 옛날 얘기다.
두둥.
근데 우리는 그걸 안 겪고 바로 와서.
장판, 장판이 왜 저?
아니, 왜?
아, 나.
아니 님들 좀 탱커 그 곁에 있지 마봐요 좀.
에, 저거 저거 전체 전 전체 공포 전체 공포.
안녕.
안돼, 안녕. 아, 나 장판 밟았어.
안녕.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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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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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힐.
안돼, 가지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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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밟았어. <laughs> 나 또 밟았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 정신, 나 또 밟았어.
아, 세연이 너무 아픈데?
정신 차리게 해줘. 안돼, 밟지마 또.
나 너무 힘들어.
안돼. 오, 나 자동으로 피한다.
간다.
나 자동으로 피한다. 자동으로 피한다.
아, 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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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저거 산성 잡혔대요.
어, 안돼, 안돼. 나 구출, 구출.
진짜 뭐.
세연이 바람 빠진다.
저 자, 장판 언제 써가지고.
어, 잠깐.
어, 나 공.
어?
저 사람들 뭐해?
어?
아
아이.
보는 사람 너무 많은데?
진짜.
뭐 하는 거야?
아이.
내 천 원도 날라가.
나 공항 또 걸려. 이거 공항이 끝나지 않아. 아니, 이거 공항이 끝나지 않아.
잠깐만.
아, 공항이 끝나지 않아요.
아,
시간이 정신 차려요.
아니, 정신 못 차려.
그쵸, 그쵸, 그쵸.
한 번 징부터.
어, 잘했다. 어, 잘됐다, 잘됐다.
어휴, 어휴, 호원님 수경이 구네요.
잘, 잘 된 거 맞죠?
<laughs> 조용, 조용, 조용.
<laughs>
구스택인데?
조용.
이게 공포가 문제였어.
뭐해?
아이.
아.
아니, 이게 공항이 <laughs> 스노우볼이 진짜 크게 굴렸음. <laughs>
우, 꼬르르.
제가 이거 신생 때 스토리를 몰라서 그런데 신생 때 애들 되게 빈약했나요? 왜 나무배로 나무배로 얘를 싸워요? 강철배 같은 거 없.
예?
네?
근데 시드를 그때 이게 얼마나
이거 얼마나 최첨단인데요?
너무한 거 아니야?
최초나요?
어이, 어, 절레, 절레.
가운데 보면 에테르 크리스탈 봐요.
어, 현속성 크리스탈도 모르죠?
크리스탈 가운데 크리스탈 엄청 많은데.
아니, 마법 저거
이래서
응.
배리어까지 있는데.
으이그.
에이, 에이.
으이그
이게 이게 정령 최선이었다고? 난 인정할 수 없어.
네.
현속성 크리스탈도 모르는
땡.
이거 이거 이거
사람이.
아니, 지금 배 배리어까지 나오는 거면 얼마나 최신식인지 알아?
으이그. 막내야 말을 하지 말거라.
<laughs>
<laughs>
아니 공격의 난간이 무너지는데.
없어, 없어.
어, 어, 배 울렁거려.
담시도 없어. 여기 생기도 없고 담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여기.
오.
릴레이 좀 해달라 해요.
오.
오, 여기 뭐야? 오, 잠깐.
오.
짭.
오.
뭐 공포 걸렸어?
오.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오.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오.
시끄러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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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수경, 수경, 수경.
오. 뭐 하는 짓거리야.
수경세아님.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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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보자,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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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여여
어, 나 맞겠다. 나 맞겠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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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여여여.
나 맞겠다. 어, 안 맞았어.
어디, 어디, 어디야?
오.
어, 못 봤어.
댄님 뭐야? 댄님 뭐야?
어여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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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어여여여여여여여.
양쪽, 양쪽.
어여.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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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여여여여여.
오!
캐시디 빨리 와. 캐시디 빨리 와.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시끄러워.
캐시디 빨리 와.
이거 되는 건가요?
네.
되죠?
근데 삼십 퍼센트?
나갔다 올게요.
재밌네.
삼십 퍼센트면 괜찮지 않아요?
근데 근데 십 분 남음. 십 분 남음.
아, 그?
<laughs> 벌써?
<laughs> 벌써?
어?
<laughs>
벌써?
나갔다 올까요?
뭐 했다고?
뭐 했다고?
뭐 했다고?
비명,
어, 뭐 했다고?
<laughs> 아, 물 좀 적셨더니요.
비명.
아, 무기 녹색했어. 아, 저 학자책 축축하네. 말, 말,
짠내 나요, 짠내.
나갔다.
말, 말려야 돼. 아,
또, 또.
뭐라이?
아, 소환사 해야겠다. 아이고.
<laughs> 정말 결국 세 건 부순다고 <laughs> 밝혀.
어, 아기님 사무 있잖아요, 사무.
꼬리한테 쓴다 이제. 어?
짱센 쌍호.
오케이.
갑분싸?
사무라이.
갑자기 분위기 사무라이?
화는 솔직히 try 시간 두 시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두 시간 줘야 돼, 이거. 예? 어디 한 시간 안에 깹니까?
영식도 한 시간 반인데. <laughs>
<laughs>
이 층, 사 층 빼고.
얘도 하는데.
구십 분이라도?
<laughs> 아, 배멀미!
깜짝 놀랐네. 어.
오, 우.
<laughs>
아! 누구야?
누구 토하는 소리 나는데? 저거.
토끼님 수장됐어?
어,
언제
에,
수장됐어.
돌아와?
어, 안 돌아와.
왼쪽에서 수경 좀 있어.
<laughs> 토끼는 갔어, 이제.
아까 아까 구슬 아까 구슬에 모든 스킬 꼬라박고 수장됐어요.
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오!
아.
중간, 중간, 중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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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자, 가중력, 가중력.
아니, 괜찮아, 저 살아.
잠깐, 잠깐, 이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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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미치겠다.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지금이야!
알려줘. 잠깐만, 잠깐만, 제키님 택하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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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나 부활했는데!
했어. 해줘, 해줘, 해줘.
아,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 태연님 쓸려갔어, 지금? 제키님 힐이에요.
응.
아니!
응.
브레이버!
빨빨빨빨빨, 제가 힐할게.
삼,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예. 아.
이 퍼센트 부족하다.
니래, 니래, 니래.
치킨님 금강, 금강. <laughs>
아니,
<laughs>
아, 나이씨.
어, 어, 갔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전멸기예요?
끝났다, 끝났다.
아, 몇 퍼예요, 저희?
아, 아쉽다.
아, 아,
어, 삼 퍼 갔어.
갑, 이 퍼, 이 퍼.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아,
아, 근데 이거 내가 마비 걸려가지고.
음.
내가 너무 이상하게 죽어서 그래요.
아,
한 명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미안해.
아, 한 명이 이거 프롬나이즈 타가지고.
아, 아.
미안해. <laughs>
<laughs>
그건
아, 근데 상어 재밌네. 아, 이게 퀴즈인가?
<coughs>
입을 수영복이 없는데 잠깐.
정마에서 벗어나니까 행복해진 것 같은데, 많이.
<laughs>
음, 잠깐 여기는 잠깐 지방 방송이 많으니까 잠깐 밑으로 가볼까요?
우리가 메인인데요?
생각하는 방으로 맞아요.
생각하는 방으로.
우리가 메인인데?
저희가 메인인데.
차 타고 와요.
<laughs> 우리 지방 아닌데?
<laughs> 알겠다고, 알겠다고 이거.
공중파인데?
네.
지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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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
중앙, 중앙, 오,
어디, 어디.
어디야,
어, 가운데, 가운데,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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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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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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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중앙, 중앙.
그 대님 왼쪽으로 조금만 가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꺼져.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으,
저, 저 저렇게 말 안 했어요. <laughs>
그,
물거품, 물거품 태연님 거부터, 태연님 거부터.
으, 세훈이 거부터, 세훈이 거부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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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떼떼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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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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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위치, 위치, 위치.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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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조용.
어여여여여.
오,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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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시끄러.
물결이 빨리 사게 먼저, 사게 먼저, 사게 먼저.
오,
자기 어딨어, 어딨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사기, 사기, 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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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집회 받아.
아, 데리고 오지 마! 데리고 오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힐 못해.
어, 날 때려, 날 때려.
아, 하, 하, 할게요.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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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오,
아, 지금은 해야 되구나. 어,
많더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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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지금은 해야 돼. 어, 지금은 해야 돼.
천에, 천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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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내가, 내가.
했어.
네네네.
됐다, 됐다, 됐다.
어.
꼬리, 꼬리. 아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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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 제키님, 네네네네.
<laughs>
<laughs>
제발 죽어줘.
이거 구슬 나오지 않나?
그냥 죽어!
깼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어.
어!
어.
와.
<laughs>
아, 근데 다들 진짜 잘한다.
어,
예?
야.
이렇게 해도 한 시간 만에 깼어.
어?
어, 이거.
진짜 다들 잘한다.
한 번 더 가야죠.
예?
아,
예.
맞아, 한 번 더 가야 되네.
무슨 소리세요?
지금 잘 했을 때 가는 게 나을지도.
잠깐.
음.
아, 아, 지금 기억이 날 때?
아, 지금 잘할 때 가는 게 나아. 아, 재밌네.
오케이, 그니까.
근데 생각보다 빨리 깼네요.
적당히.
그니까요.
<laughs>
저 한 두 시간 걸릴 줄 알았는데 진짜 한 시간
옛날 기억도 나고 재밌네.
사람들 하기 싫다고 그렇게 하다니.
걸렸네. <laughs> 할 땐, 할 땐 또 잘해.
찌릴이야. <laughs>
누가?
아!
뭐, 누, 어, 캐슈님 찌리리야.
아. <laughs>